언어를 말하는 모든 자들이 그를 섬기게 하였으니 그의 권세는 소멸되지 아니하는 영원한 권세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니라. 아멘. 예, 오늘은 세상 나라와 하나님의 나라라는 어, 제목으로 말씀 나눕니다. 하나님은 환상을 통해서 내 인간 나라의 출현 그리고 패배해서 멸망하는 것, 그리스도께서 세우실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는 승리한다 하는 것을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하여서 알려줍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는 내 나라에 대한 환상입니다. 아, 우리가 일 장부터 육 장까지는 이야기 형식으로 이렇게 전개되어져 있고, 아, 오늘 칠 장부터 마지막 십이 장까지는 환상 예언의 내용이 전개되어져 갑니다. 세상 나라가 끊임없이 위협을 합니다. 권력과 무기와 정치, 경제 이런 모든 것들로 가지고 위협을 하는데 믿음을 지키고 승리한 다니엘과 그리고 세 친구의 이야기를 일 장부터 육 장까지 다루었다면은 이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는 신앙의 위협에 직면한 미래의 하나님 백성들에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는 것만이 승리할 길임을 알려주는 내용이 바로 칠 장부터 십이 장까지입니다. 그러면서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에게도 세상의 어떤 위협들과 그리고 또 공격들이 오고 핍박이 와도 어, 살아갈 수 있는, 승리할 수 있는 그 길은 믿음을 지키는 길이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이제 다니엘이 바벨론 벨사살 왕 원년이다 하면서 일 절에 이렇게 기록을 하면서 주전 오백오십 년에 받은 환상을 기록을 합니다. 이 환상은 하나님의 나라에 반하는 세상 나라의 출현에 대해서 짐승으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 보니까 사자가 나옵니다마는 사자는 바벨론 나라를 말합니다. 주전 육백오 년에서 오백삼십구 년까지. 그리고 곰이 나오는데 곰은 메데바사 페르시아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전 오백삼십구 년에서 삼백삼십일 년까지. 그리고 또 표범이 나옵니다. 표범은 어, 그리스, 헬라어 말해주는데 주전 삼백삼십일 년에서 육십삼 년으로.
그리고 무섭게 생긴 짐승으로 이렇게 또 네 번째 등장하는데 이 나라는 로마를 말해주고 있습니다. 주전 육십삼 년 어, 이후 이렇게 해서 어, 오늘 본문에서는 네 짐승들로 되어져 있는데 앞에서 우리가 어, 신상을 통하여서도 보여주었지요. 어, 이제 제일 머리, 가슴, 그리고 엉덩이, 종아리 이렇게 하면서 되어져 있는 것이 어, 바벨론으로부터 시작해서 페르시아, 그리고 그리스, 로마, 그리고 이제 발과 발가락은 어, 이제 유럽 통합된 나라 이렇게 해서 어, 말씀해 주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짐승을 이렇게 빗대어서 어, 다니엘이 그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에서 이십팔 절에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고 그들에게 복을 주시면서 생육하고 번성하고 땅에 정복하고 충만하고 다스리라 그렇게 했습니다. 아, 이렇게 다스리라고 했는데 세상 나라와 세상 왕들은 아, 악용을 했죠. 악용을 하면서 어, 권력을 남용하고 하나님을 섬기기보다는 자기를 그리고 자기 신상을 만들고 권력을 백성들을 거기에 절하도록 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세상 나라는 아무리 강하고 아무리 많은 것들을 가지고 주변 나라를 위협하고 영향을 미쳐도 완전히 패하게 된다. 지금까지 온 역사를 통하여서 앞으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어느 나라가 힘이 있고 어느 나라가 경제, 정치, 무역, 그리고 또 이제 교육 모든 방면에 힘으로서 이렇게 해도 어, 세상 나라는 패하게 되어져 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는 영원히 승리하는 진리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세상 나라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하는 것을 우리에게 질문하면서 우리는 다 대답을 해야 됩니다. 이때에 우리는 믿음으로서 끝까지 인내하면서 주를 생각하고 주를 바라보면서 나아가야 할 것을 우리가 교훈을 받습니다. 그리고 칠 절 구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심판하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출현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 것을 봅니다.
다니엘이 본 바다에서 나온 큰 짐승 넷이 땅에서 일어날 세상 나라를 묘사한다면 보좌에서 벌어질 일은 천상에서 하나님이 심판을 수행하시는 모습으로서 이렇게 나타내주고 있습니다. 구 절 십 절을 통하여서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는 성부 하나님이 심판을 집행하신다. 그리고 그 대상은 바로 짐승들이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특히 넷째 짐승 로마에서 한 작은 뿔이라는 것이 나옵니다. 곧 하나님과 성도를 대적하는 적그리스도들, 그리고 이단자들, 다른 복음을 전하는 이들을 이제 심판하신다 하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십일 절에서 우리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때에 내가 작은 뿔이 말하는 큰 목소리로 말미암아 주목하여 보는 사이에 짐승이 죽임을 당하고 그의 시체가 상한 바 되어 타오르는 불에 던져졌으며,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작은 뿔을 심판하는 것을 봅니다. 그리고 십이 절에서 나머지 세 짐승의 권세도 빼앗아 버리는 것을 볼 수 있고, 그러면서 십삼 절에서 환상 속에 인자 같으니, 여기에 인자 같은 이는 예수 그리스도를 말씀해 줍니다. 예수님이 성부 앞으로 인도되는 것, 그리고 성부 하나님은 성자께 권세와 영광, 그리고 나라를 주시고, 그리고 모든 백성과 나라가 그를 섬기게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기에 있는 세상 나라, 짐승의 이러한 나라와 대조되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여기에서 십사 절에서 말씀해 줍니다. 짐승으로 상징되는 세상 나라는 폐하고 멸망하게 되고, 예수님이 오셔서 이제 출범시킬 나라는 영원한 나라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탄의 계절에 인자로 오시니 이 땅에 몸을 입고 그리고 낮은 자로 오신 그 예수님은 사랑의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공의의 예수님입니다. 또 겸손한 자로 낮아져서 인간의 문화의 눈높이에서 복음을 전하고 자신을 알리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 주님은 이 땅에 오셔서 섬기는 자로 왔습니다. 대우받으려고 온 것이 아니고 자기 이름 내려고 온 것이 아니고 사랑의 예수님으로 섬기는 예수님으로서 이렇게 이 땅에 오신 것을 볼 수 있고, 낮아지는 겸손의 이러한 순종하는 자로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예수님은 멸망하는 것 같지만은 멸망하지 않고 그가 다스리는 나라는 영원한 나라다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